할렐루야! 기분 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어진 삶을 살면서 평온하게 살고 싶지만 원하지 않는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경제적인 빈곤과 또 육체적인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때로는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거나 곤란한 일을 겪기도 하지요. 이때마다 사람들은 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스스로 힘쓰고 애쓰기도 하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라면 이 고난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응답이 언제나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기도 응답이 너무 느린 것 같아 마음이 초조하기도 하고 또 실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낭망하지 말고 더 간절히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도 이 시편 저자인 다윗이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애타게 찾는 내용입니다. 본문 일 절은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라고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이 멀리 서 계시고 어느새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숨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이 막막한 상황에서 마음속의 어려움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다윗은 스스로를 높이는 교만한 자가 자신을 심하게 압박하고 있는 극심한 고통을 겪으면서 교만한 자가 오히려 자신이 베푼 꾀에 넘어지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악인은 자신의 욕심을 자랑하며 하나님을 배반하고 멸시한다고 했습니다. 악인이 악한 행동을 거리낌 없이 행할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리석게도 악인은 자신이 아무리 악한 행동을 하더라도 심판하는 존재가 없어서 괜찮다고 여기고 마치 내 세상인 것처럼 무자비하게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악인은 그 마음이 죄로 가득 차서 온갖 악독한 말들을 다 내뱉습니다. 거기다 말뿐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이어지죠. 악인은 마을 구석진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고 또 가진 것을 빼앗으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마치 사자가 다른 동물을 사냥하는 것 같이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는 모양새입니다. 이런 악인들로 인해 다윗은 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이 매체에서 보도되는 사건 사고를 보면 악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심각한 일을 자행하기도 합니다. 아무리 남들을 속이며 모르게 한다 해도 꼬리가 길면 밟힌다라는 말이 있듯이 악한 자들의 악행은 반드시 세상에 드러나고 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은 악인의 행동을 그냥 넘기시지 않습니다. 악인은 결국 멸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마음이 상한 다윗은 하나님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힘을 보여주시고 가난한 자들, 악인에게 고통받는 의인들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십시오. 고통당하는 연약하고 외로운 자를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악인을 벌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의 팔을 꺾으셔서 더 이상 악인이 죄악을 범하지 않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하는 다윗의 마음은 정말 간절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고통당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이방 나라들을 멸망시키신 것처럼 강력한 힘을 가지신 영원한 왕이십니다. 그 크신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건져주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저 멀리 숨어 계시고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 때문에 마음 아프고 억울하고 힘들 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세요. 약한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사람의 마음도 환경도 움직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가 어떠하든지 우리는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겸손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겸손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감찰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또한 우리를 도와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에 우리가 이 땅에 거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무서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